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행자를 꿰뚫어보는 눈을 가진 스님입니다. 이 내용은 오래전에 제가 만난 도방 같은 스승과의 대화 내용입니다. 도방 같은 스님은 저를 보면 늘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기를 좋아하셨습니다. 대화가 통해서이기도 했겠지만 무언가 다른 뜻이 있으신 듯도 했습니다. 저를 공부시키기 위해서 그러셨던 것 같아요. 이제 하나라도 저, 예, 저, 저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스님과 대화 중에는 이제 제가 대화 중에 느낀 것은 놀라운 점이 스님에게는 있었는데 다른 수행자들을 꿰뚫어 보는 그런 능력이었습니다. 어떤 스님에게서도 듣지 못한 이야기들을 저에게 아주 비밀스럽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다 밝힐 수는 없고요. 그 중에 저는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한, 지금은 열반에 드셨지만 대단한 신통력을 지녔다고 알려진 큰 스님에 대해 여쭈어보았었습니다. 스님, 아무개 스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분은 굉장한 신통력으로 유명했지요. 유체 이탈도 자유자재로 하셨다 하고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화성이나 금성도 삼매 중에 왔다 갔다 하셨다 합니다. 그곳에도 수많은 중생이 살고 있다는 놀라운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스님의 말 한마디에 병이 나은 사람들도 부지기수입니다. 그 능력으로 큰 사찰을 이루었고 국제적으로도 많은 포교를 하셨지요. 당신만의 선법을 창시하시기도 했습니다. 저도 그 스님의 법문에는 많은 감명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 스님께서 쓰신 책들도 읽어보고요. 네, 저도 그 스님을 뵌 적이 있습니다. 스님은 세간에 알려진 이야기로는 큰 무당이었는데 당신의 그 신기를 누르기 위해서 큰 스님 밑에서 공양주를 하다가 발심을 하여 출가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소문은 있더라고요. 어, 맞는 말씀인지는 모르지만 저는 그래서 그 스님은 회향을 잘 하신 분이구나, 회향을 아주 잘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작은 어떻게 시작이 되었든 참선수행으로 한 경지에 이른 분이기도 하거든요. 그분이.
저도 호기심이 일어 스님이 집전하시는 법회에 참석했었습니다. 그런데 순간 제 몸에서 이상한 반응이 일어났지요. 제 손이 저절로 움직이며 무드라 자세를 짓는 것입니다. 예, 무드라라는 이제 수인을 말하죠. 예, 수인으로 이렇게 인도 사람들 보면 다 뭐 하잖아요. 그 무드라 자세를 짓는 것입니다. 제 손이 저절로 움직이면서요. 그래서 아, 이 스님이 비록 선수행을 하여 득도를 하셨다고는 하지만 저변에 깔려있는 에너지는 신기가 지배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비록 아무리 뛰어난 선수행으로 득도를 했다고는 하나 근본 에너지는 어쩔 수 없구나. 하지만 회향은 아주 잘하고 가신 분임은 인정합니다. 훌륭한 스님이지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훌륭한 스님으로 생각합니다. 스님의 말씀이 이어졌습니다. 제가 티벳에 가서 밀교의 대가라고 하시는 아무개 존자님을 배웠을 때의 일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수행자와 재가 수행자들이 친견하러 온 것입니다. 나는 한국에 그분의 제자가 그렇게 많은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분을 친견하는 중에도 제 몸에서 반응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을, 그 아무개 존자님을, 달라이라마 존자는 아닙니다. 다른 분이에요. 그분을 친견하는 중에도 제 몸에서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저 밑에서부터 어떤 기운이 물방울이 뽀글뽀글 올라오듯 올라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환희에 차서 어떤 법열 같은 것을 느끼는 표정이었습니다만 저는 그 존자께서 참석자들에게 당신의 기를 불어넣고 계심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반응이 일어난 것입니다. 시봉하시는 분이 존자님께 질문이 있으면 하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각자 궁금한 점을 질문하였으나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궁금한 적, 저는 궁금한 것이 없습니다 하고 단호하게 대답했지요. 존자님께서도 제가 당신의 제자가 될 수 없는 사람임을 알아보셨으며 아무 말씀이 없이 다음 사람에게 눈길을 주셨습니다.
그럼 스님, 인도의 유명한 명상 지도자, 명상 지도자이신 아무개님도 그런 류입니까? 당신의 길을 불어넣어 주시는 그런 분요. 제가 그분의 명상법을 인터넷 모니터를 통해 해본 적이 있는데 제 몸에서 묘한 반응들이 일어났습니다. 참으로 대단하다 생각했지요. 인터넷 모니터를 통해서도 그분의 기운을 받다니요. 딕샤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은총을 받기 위해 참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그분의 제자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같은 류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수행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론 가피를 입어 업장이 소멸되는 예도 있고 좋은 일이 일어난 사람들도 많지요. 또는 영적 성장에 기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부처님 가르침의 본질은 그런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제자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차라리 위빠사나 수행을 권하고 싶습니다. 관수행은 수행자에게 꼭 필요한 수행입니다. 그리고 저는 부처님의 가르침인 가르침인 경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법을 존중해야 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의지하여 깨달음으로 가야 하지요. 예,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스님의 진의를 알게 저는 이제 숙연해졌습니다. 그때 스님이 갑자기 개구장이 같은 웃음을 짓더라고요. 제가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할까요? 아무개 스님 아시죠? 그분은 욕, 욕쟁이 스님으로 유명한데요. 찾아오는 신도들에게 늘 욕을 퍼부으시는데 묘한 것은 스님이 욕을 하시든 말든 아랑곳하지 않고 신도들은 스님께 공양물을 올렸답니다. 왜일까요? 스님께 공양만 올리고 나면 꼭 좋은 일이 있거든요. 복잡한 일이 해결되고. 그래요? 그렇다면 저라도 실컷 욕을 먹더라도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중생심이란 게 그런 거 아닙니까? 네, 암튼 법력 높은 큰 스님들에게는 그런 묘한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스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입니다. 욕을 먹으면서도 그 욕을 들으면서 사실 신도들의 업장이 소멸되는 거라고 봐요. 그 스님은 그것을 방편으로 쓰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스님께 욕을 먹고도 아무런 마음에서 어떤 불쾌한 마음, 섭섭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고 묵묵하게 인내하면서 스님께 공양을 올리면 업장이 소멸되고 좋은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 스님은 그걸 방편으로 쓰셨던 것입니다. 그 절에 오는 신도들은 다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았던 거예요. 스님이 욕을 하셔도.
참 욕을 방편으로, 예, 보살행의 방편으로 쓰시는 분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느 큰 스님도요, 신도들에게 가피를 주시는데 자세한 얘기는 안 하시고 갑자기 또는 뜬금없이 보살님 능엄주 좋지? 요즘 능엄주 안 하나? 열심히 해봐. 그러신대요. <laughs> 그런 스님이 계셔요. 성철 스님, 문중의 스님이신데, 또는 보살님 오늘 당장 부처님 맞이그릇 사다 올리셔. 내일로 미루지 말고 그러신대. 뜬금없이 그냥 법당에서 나가시면서. 그래서 이제 그 큰 스님이 하라시는 대로 하고 나면 꼭 좋은 일이 있든 큰 사고를 당해도 무사하든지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절 신도들도 그걸 알아서 스님이 이제 뭐 이렇게 하라고 하면 뭐, 예, 그냥 뭐 명령 <laughs> 이제 복종 백 퍼센트 탁 하는 거예요. 스님이 하라 하시는 대로 탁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짜 예, 사고가 일어날 것을 막아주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공부하시는 스님을 시봉하거나 공양 올리는 공덕이 크기 때문에 예, 예, 무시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전에 알았던 어느 보살님이 해주신 얘기인데, 이제 그 스님도 이제, 음, 그 큰 스님은 정토 종쪽이에요. 그 정토 신앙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그런 스님, 큰 스님이신데 그 밑에서 예, 봉사를 하시는데 하셨는데 어느 날 이제 법당에서 자기가 이제 청소를 하고 있는데 예, 큰 스님께서 들어오셨다가 나가시면서 이 보살님께 보살님 오늘 그 청소 끝나면 저기 청수 올려놓은 거, 예, 닭이물 올려놓은 거 마시고 가게나 그러시더래요. 근데 뭐 그냥 대수롭지 않게 듣고 이 보살님이 아, 뭐 또 닭이물에 있는 물을 마셔 이러고 안 했대요. 그런데 얼마 후에 이 보살님에게 병이 온 것입니다. 병이 와서 그러니까 다리가 망가진 거예요. 뭐 어떤 내적인 그런 내장의 병은 아니고 무릎이 다 망가져가지고 걸음을 제대로 못 걷게 되는 예, 그런 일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님은 알고 계셨던 거예요. 어떤 불행한 일이 오겠고, 그러니까 그 닭이물을 먹어라 했던 거는 그 순간 스님의 법력이 그 물에 예, 파동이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그 물을 먹었을 때 그런 병이 올 것을 안 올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예, 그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걸 굉장히 후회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뭐 후회해서 참회를 해도 이 다리가 잘 낫지를 않는다. 그래서 조금 다리를 저시는 분인데 그러면서도 이제 열심히 이제 어, 봉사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어느 보살님은 다리가 너무 안 좋아서 열심히 봉사를 하시는데 이 다리 때문에 봉사를 제대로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인가는 이렇게 법당 상단에 이제 부처님 모시는 그 상단을 이렇게 깨끗한 행주로 물행주로 이렇게 닦으면서 순간적으로 부처님 무릎을 만졌대요. 자기가 무릎이 아프니까 부처님 무릎을 만지면서 부처님, 아우 제 무릎이 너무 아파서 저 부처님 봉사도 이제 제대로 못하겠습니다. 제발 제 무릎 좀 안 아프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고 말을 했대요. 그런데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무릎이 싹 나와버렸대요. 기적이 일어났던 것이죠. 갑자기 깜짝 놀란 거예요. 그렇게 아프던 무릎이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막 이리저리 걸어보고 뛰어보고 해도 괜찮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심이 됐던 거예요. 일심. 그 순간 마음이 오로지 정말로 간절했던 것입니다. 그분은. 정말로 이 무릎이 나야만이 내가 죽을 때까지 부처님께 봉사를 할 수 있는데, 청소하고 법당에서 할 수 있는데 이 무릎이 아파서 잘 못하니까 속이 상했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그 사람은 그 소원이 진심이었던 거예요. 다른 어떤 잡념이 조금 더 들어가지 않았던 거예요. 그 순간에 일념이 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예, 부처님과 통했던 것입니다. 이 우주법계와 통했던 거, 이 우주법계를 감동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기적이 일어났던 것이죠. 헤아리면 안 돼요. 원래 소원을 비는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부처님을 믿고 맡기는 마음을 가져야만 이런 기적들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